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저희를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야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가 아브라함과 또 이삭과 야곱이지요. 이 세 분 중에 그래도 야곱이 가장 그 인간적인 우리 믿음의 선조인 것 같습니다. 야곱의 모습을 보면 우리들의 모습 같고 굉장히 친근한 모습을 갖게 되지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베델로 올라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야곱과 베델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그 장자권을 훔친 다음에 몰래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권을 축복을 받은 다음에 그 형 에서의 그 낯을 피해서 그 분노를 피해서 멀리 달아나던 때가 있었지요. 그 달아나다가 결국은 이제 그 광야에서 잠을 청하게 됐는데, 그때 그 잠을 청하면서 돌을 베개로 삼고 장을, 잠을 청하다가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그 내용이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세 가지를 약속을 했죠. 너의 자손이 티끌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또 너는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또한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이 너를 떠나지 아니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꿈에서 깜짝 놀라서 깨어서 어, 자기가 그 돌베개를 하던 그 돌을 세워놓고 거기서 서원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만약 무사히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이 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또 내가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치겠다라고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이 구스라고 이야기하고 나중에 베델로 이름이 바뀐 그곳입니다. 그 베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죠. 이 베델은 야곱이 아무것도 없고 또 아무도 의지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하셨던, 또 야곱을 보호하고 위로를 받았던 그 장소가 바로 베델인 것입니다. 이제 그 야곱은 벳담 아람으로 가서 그 삼촌이 있는 그 하란 땅에서 하란을 삼촌을 위해서 무려 이십 년 동안 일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기간 동안 자신의 그 아내를 얻기로 얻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십 년 동안 삼촌을 위해서 열심히 정말 일을 하게 됩니다. 낮이나 밤이나 그거 구분 없이 정말 열심히 야곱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큰 거대한 가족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이런 이, 이, 그, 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돌아올 때 그는 어디로 돌아왔어야 하냐면 바로 베델로 돌아왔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자신이 서원해, 서원했던 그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이 야곱은 어디로 돌아왔냐 하면 베델이 아닌 세겜 땅이라는 곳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 세겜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곳과 또 이방 민족이 사는 그런 경계에 해당되는 곳이죠. 다시 말해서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선민이 사는 이스라엘 백성 땅과 이방인이 사는 그 경계에 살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려 이십 년이 지났고 또 그 세겜에서도 십 년이 지나는 무려 삼십 년 동안 이 야곱은 자신이 서원했던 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신이 좋은 대로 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세겜 땅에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우리 삼십오 장 그 앞전, 앞장을 읽게 보게 되면 그 야곱이 정말 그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비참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의 딸 디나가 세겜 땅에 나갔다가 욕을 당하고 또 그것을 빌미로 해서 자신의 아들들이 그것을 복수해서 그 세겜과 그 하몰의 그 자족, 자손들을 다 죽이는 정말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상태는 야곱의 그 정신 상태, 다시 말해서 야곱의 그 신앙 상태가 완전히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오늘 삼십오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야곱은 먼저 그런 상황이지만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야곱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야곱에게 먼저 나타나셨을까요? 그 성경 구절 앞뒤로 아무리 봐도 야곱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선한 일을 했다든지 아니면 하나님께 무슨 영광스러운 일을 했다든지 하는 그 기록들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또 영적으로 저 바닥에 있는 그 야곱에게 먼저 찾아오셨을까요? 바로 왜냐하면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야곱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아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신 것이죠. 우리에게 복음을 들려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게끔 한 그 은혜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 절망과 그 비통에 쌓여있는 그 야곱에게 하나님은 먼저 찾아오셔서 오늘 일 절에 말씀하신 대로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첫 번째, 베델로 올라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베델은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야곱이 형 에서의 눈을 피해서 아무도 없는 그 광야에서, 그 길바닥에서 돌을 베개로 삼고 자던 그 곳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위로와 축복을 약속하셨던 곳이 바로 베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야곱의, 야곱에게 있어서 그 베델은 자신의 첫 신앙과 같은 그런 신앙, 그런 곳인 것입니다. 야곱이 절망 가운데 또 비참한 가운데 그 영적 상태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었을 때 하나님은 먼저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첫째로 넌 베델로 올라가라. 바로 그 베델은 야곱의 그 첫 신앙과 같은 그런 장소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야기하십니다. 거기 거주하며. 지금 야곱이 거주하는 곳은 세겜 땅입니다. 그 세겜 땅은 죄와 우상 숭배가 있는 그런 곳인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거주할 곳은 그 세겜 땅이 아닌 바로 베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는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잠깐 있다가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거기 거주하며 거기 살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무려 삼십 년 동안 고향 땅을 떠나서 정처 없이 살았지만, 그러나 그가 돌아올 때는 자신이 하나님 분명히 축복을 하였지만 자신의 축복, 축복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신이 보기 좋은 대로, 자기가 좋은 대로 세겜 땅에 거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서원을 잊어버리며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야곱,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의 서원을 기억하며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에 거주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의 모습들을 다시 보게 됩니다. 우리는 매주 주일날 교회를 나옵니다. 예배를 드리지요. 또 구역 모임을 하고 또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그러나 우리가 교회 문을 나서기만 하면 우리는 무슨 설교를 들었는지 제목조차 기억 못하는 우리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너무 빨리 베델에서 세겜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선 세겜 땅에서 안 믿는 사람들과 구분 없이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이야기하십니다. 거기 거하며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단을 쌓는다는 얘기는 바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이 회복된 자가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감사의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또 감사와 기쁨의 제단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앙을 회복한 사람은 예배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예배가 회복된 사람들이 바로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깨달음을 알게 되자 야곱의 그 행동이 달라집니다. 그 전에는 자기가 눈에 보는 데, 보이는 대로, 자기가 좋은 대로 세겜 땅에 거주했고 또 하나님의 서원을 완전히 완전히 망각하고 그렇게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서 그에게 베델로 올라가고 거기서 거주하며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라고 할 때 이제 그 야곱은 자신의 모습, 자신의 신앙을 회복하면서 그, 그 모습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집안 식구들에게 세 가지를 명령합니다. 첫째, 우상신, 이방신들을 버리라고 합니다. 그전에는 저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바로 그 우상, 우상들이 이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사랑했던 그 라헬도 그 아버지 라반의 그 라반의 집에서 나올 때 무엇을 훔치고 나왔죠. 바로 르드빔이라는 그 우상을 훔쳐서 나왔습니다. 그 야곱은 그 삼촌에게 이야기를 누구든지 그게 나오면 내가 그 사람을 죽이겠다라고까지 그렇게 호언장담했는데 실제로 그것은 자신이 사랑하는 라헬의 몸에서 나왔던 것입니다. 아마도 라헬은 이때까지도 그 르비듬을 가지고 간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 무엇을 말하느냐? 야곱이 세겜 땅에 살 때 하나님을 섬기지만 그러나 또 우상신도 같이 섬겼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이제 신앙이 회복되게 나자 이제 자기 안에 있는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식구들이 갖고 있는 그 우상들을 다 걷어내는 것입니다. 아마도 라헬도 자기 갖고 있던 그 르드빔을 내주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다 모아서 이제는 상수리 나무 아래 다 묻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우상이 있습니다. 우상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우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동시에 우리는 다른 것도 같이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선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는 올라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우상을 다 버리는 것처럼 우리 안에 우상을 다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야곱은 식구들에게 두 번째 명령을 이야기합니다. 몸을 정결케 하라. 자, 이것은 몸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몸과 마음을 다 정결케 하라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러운 곳에 있으면 우리 몸과 옷이 더러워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우상과 죄가 만연한 곳에 야곱의 가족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거기에 몸을 정결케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이제는 세겜 사람들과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사람들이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야곱은 식구들에게 의복을 바꿔 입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복, 옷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바로 의복은 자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경찰복을 입고 있으면 그 사람은 경찰, 경찰의 일을 감당합니다. 또 병원에서 의사 옷, 하얀 가운을 입고 있으면 그 사람은 의사인 것입니다. 비록 세겜 땅에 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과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나 야곱과 야곱 가족들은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옷을 이제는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그들은 구별된 옷을 입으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죄와 우상숭배로 더러워진 그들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자기와 자기 식구들을 데리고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무엇을 했습니까? 바로 우상을 버리고 자기가 몸과 마음을 다 정결케 했던 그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매주 매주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오지만, 그러나 허겁지겁 우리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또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생각들, 또 우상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다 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결의식을 다 이루고 나서 야곱은 무엇을 했습니까? 이제 진짜로 식구들을 데리고 베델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세겜 땅, 그 죄와 우상 숭배의 땅에서 이제 벗어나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베델로, 베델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야곱은 그 세겜 땅을 떠나기 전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자기의 자식, 자식들이 세겜과 하몰의 자손들을 다 몰살시킨 다음에 그 이방 민족들이 연합을 해서 자기를 죽이러 올까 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 두려움을 다 떨쳐버리고 세겜에서 과감하게 베델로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떠나, 떠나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방 민족들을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해서 야곱을 쫓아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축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말 그대로 야곱의 그 가족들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야곱이 그 가족과 자신과 베델에 올라왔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엘 베델이라고 칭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이다라고 그들은 지명한 것입니다. 이것은 야곱이 이제 온전히 회복되었음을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야곱의 생애를 바라보면 하나님은 분명히 야곱의 약속들을 다 이루었습니다. 내가 너를 먹이고 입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이십 년이 돼서 야곱이 이스라엘 돌아올 때는 단순히 먹이고 입힌 것이 아니라 자기의 그 가손들이 무려 네 떼가 돼서 나누어서 옮길 정도로 그렇게 큰 거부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한다면 하나님도 그 약속을 지켰죠. 야곱만 돌아온 것이 아니라 한 가족을, 대가족을 이루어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러면 야곱은 그 베델에 세웠던, 서원했던 그 도, 돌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을 짓겠다라고 약속을 했지만, 그러나 이십 년 동안 야곱은 그 서약을 까마득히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먼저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베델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것이 많고 또 축복받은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축복과 은혜를 받을 때는 마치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잘나서 그렇게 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야곱과 같이 정말 그 어려움을 처하게 되면 다시 한번 나의 그 옛길을 돌아보고 나의 그 축복이 어디서 왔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인데, 바로 그 야곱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야곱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지금 내 상태는 어떤가? 나는 지금 어디 와 있는가? 나는 첫사랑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는가? 아니면 첫사랑을, 첫 은혜를 잊어버리고 있는가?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먼저 찾아왔듯이 또한 우리들에게도 먼저 찾아오실 겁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회상할 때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은혜를 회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는 우리의 행함으로, 우리의 어떤 그 결과로, 선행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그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베델로 올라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첫 번째로는 내가 이전에 받았던 그 은혜, 그 축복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십 년 동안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다 잊어버리고 자기의 서원마저도 그는 기억하지 못했던 야곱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베델로 올라간다는 것은 나의 첫 신앙, 첫 번째 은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다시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잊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베델로 올라간다는 것 두 번째 의미는 바로 현재 내 상태에서 베델로 간다, 움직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현재 내 상태가 어떤 것입니까? 만약 그 위치가 죄와 우상으로 있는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단결하고 결단을 하고 베델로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도 없는 것입니다. 야곱은 부와 영화를 세겜 땅에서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 세겜 땅에는 실패와 치욕만이 남았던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시 베델로 올라갔을 때 야곱은 자신의 첫사랑을, 첫 신앙을 회복할 수 있었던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